안녕하세요, 김피디입니다. 아, 한 주가 얼른 지나갔네요. 어, 오늘 그 부동산 이 주제 중에 어, 땅을 좀 한번 팔아보려고 합니다. 엘에이치 택지지구 비봉. 이제 뭐 수자원공사의 택지지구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최근에는 송산 그린시티 동측, 앞으로 이제 서측, 남측 주변에 뭐 땅들, 그 다음에 이제 남측에 있는 그런 이제 공단 안에 또 그런 그 어, 분양하는 땅들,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가공이 된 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땅들을 어, 그 산업단지가 채워지고 근로자들이 채워지고, 그 다음에 엘에이치 어, 택지지구는 이제 아파트의 주거단지가 이제 그 이제 채워지고, 그러면서 뭐 여기 반달섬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지금 라구닌 테라스 주거단지가 또 이제 그 채워지고요. 채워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일단은 어 뭐니 뭐니 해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근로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업 용지에 대한, 아니면 이제 준주거, 이제 근생 이런 땅들에 대한 가치가 점점 점점 올라간다라고 어 봅니다. 왜 그러면 그만큼 어 편의시설 및 여러 가지 이제 어 일상 생활, 생활들을 하기 위해서 상가 이용을 하니까요. 어, 오늘은 어, 저희가 이제 뭐 매입하고 있었던 땅들 플러스 또 이제 지인분의 어, 비봉 엘에이치 택지지구의 준주거를 어, 이제 땅 매각을 할 때 그냥 매각을 하는 뭐 상황도 있지만 지금 상황이 뭐 시장이 그닥 어, 뭐 받쳐주질 않으니, 그러면 이거를 좀 이 마스터리스라고 해가지고 음, 하나의 어, 그 임대를 좀 어, 브랜드를 집어넣어서 어, 토지를 어, 매각하는 그런 방식, 이런 게 이제 물류단지에서 많이 이용을 했거든요. 왜 그러면 이제 그 물류단지에서 임대를 맞춰가지고 이제 다시 재평가해서 어, 통매각으로 하-, 가는 그런 형태, 뭐 자회사들끼리 그런 것들을 많이 했었죠. 그런 것처럼 이 지금 비봉 엘에이치 택지지구도 일단 입주가 다 돼 있습니다. 이게 한 이십팔만 평에서 삼십만 평이니까 엘에이치 택지지구가 이거를 보상해가지고 이런, 어, 뭐 만세대, 뭐 구천세대 이렇게 집어넣고, 어, 이게 한 십오 년 걸렸죠. 그래서 이제 입주가 지금 아파트 대단지, 뭐 이렇게 화성, 비봉, 어, 서밋 아파트 앞에 이제 예미지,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이런 것들이 오픈이 되고, 어, 개교가 되고, 그리고 나서 이 지금, 어, 상가, 이 먹자골목의 상가들, 어, 상업용지, 이게 오백육십에, 어, 지금 팔십에 오백육십 퍼센트 어, 건폐율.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준주거 이런 것들, 이거는 육십에 이제 삼백 퍼센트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 입주가 되다 보니까 좀 가치가 있는데, 현재 시장에서는 어, 뭐 부동산 거래가 이게 쉽지 않으니, 자 그러면 이 입지가 좋은 상태에서 이 땅 매각이 쉽지 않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그런, 어, 이 지역에 필요로 하는 뭐 이제 그 편의점이나 아니면은 그 대형 이제 마트나 아니면 여기에 꼭 필요한, 어, 다이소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 준주거를, 어, 다이소 삼백 평 이상이죠. 요즘에는 어, 삼백 평 이상의 다이소 마스터리스를 이제, 어, 묶어서, 어, 이거 통매각을 하는, 그래서 땅을, 어, 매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을 한번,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요 필지를 보면, 어, 지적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적 편집도로 보면, 어, 이게 요, 여기에는 이제 단층으로 들어가 있어요. 학교나 이런 것들은 지금 중학교도 개교가 다 됐고, 어, 어, 뒤쪽에 있는 우미린 같은 경우에도 뭐 구조가 좋아서 지금 뭐 분양은 다 됐고 입주가 다 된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의 요 일반 상업용지하고 준주거 용지가 있는데, 준주거 용지에서 지금 건축 피에프 자금, 분양률 이런 게 좋지 않다 보니 단층으로 이렇게 길목에다가 이제 가장 필요로 하는 커피숍이나 편의점 이런 것들을 집어넣고, 어, 운영을 하고 계신데 장사가 잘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는, 어, 똑같은 형태로 갔을 때는 이 땅을 매각하기는 쉽지 않고 분양하기가 쉽지 않으니 이 준주거 한 이백칠십오 평, 이백팔십 평 정도를, 어, 다이소 삼백 평 이상의 마스터리스를 짜왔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 지금, 어, 도면, 어, 수지표를 따기 위해서는 이 도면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희하고 가장 협조적으로 일을 하는, 어, 송산 신도시, 어, 세길동이죠. 예당에서 이 굉장히 협조적으로 잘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이백칠십오 평에 대한, 어, 그 마스터리스, 어, 이 땅 매각을 위한, 어, 스토리를 한번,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다이소하고 연결이 됐고요. 그래서 좋다 그러면 우리가 건물을 지어줄게. 지어주고, 어, 어찌 됐든 오, 육 퍼센트에 대한 너네 매각 컨셉을 잡아줘. 어, 매각 구조가 나오고 금융이 짜지면 어차피 여기는, 어, 그런 다이소 건물이 굉장히 필요로 하, 한다. 내용은 뭐냐면 어, 지도를 봤을 때 이렇게 이 지역이 어, 엘에이치 택지지구고 지금 공동주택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분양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 교통 상황을 보면 이 대로변 쪽으로 해가지고 요 바로 옆에 이제 비봉 아이씨가 있잖아요. 이 비봉 아이씨, 요 이제 지적도를 한번 꺼보면 이렇게 이제 비봉 아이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출퇴근로로 대로변 쪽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다. 그래서 그 이 지금 저희 준주거 요, 요, 요 위치에는 어, 다이소 건물이 대형으로 들어가 있으면, 아, 이게 이 도, 이게 어떻게 보면 드라이브 존으로 이렇게 돌 수 있는 어, 라인이고, 앞라인 쪽으로 또 세울 수 있는 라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주차장을 또 다이소가 삼백 평 이상이면 삼십 대 이상이 무조건 이 충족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한 설계안, 그 상품을 넣기 위한 설계안이 저희가 이제 따끈따끈하게 어제 도착을 한 거죠. 그래서 도면을 보면 어, 한 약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일 층을 한 삼, 사십 평 정도 빼고 엘리베이터를 넣고 필로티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어, 소매점으로 해서 지금 삼 층까지, 어, 삼 층이지만, 어, 이 층에 대한, 어, 공사비가 이제 들어가겠죠. 그래서 도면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어, 차량을 이제 삼십 대를, 어, 대어, 대야 되는 그런 이제 구조고요. 그 다음에 아, 올리브영 이런 거 집어넣으면 딱 좋은데 일단은 다이소 컨셉이니까 요새는 묶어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어, 연출하기 위해서, 어, 삼십 한 오 평 정도로 엘리베이터를 실어 놓고, 어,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저희가, 어, 주차 삼십 대를 뽑았습니다. 삼십일 대죠. 그렇게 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게 이제 이, 삼 층이거든요. 이, 삼 층을 한 백사십 평 정도 이상 두 개 층을 넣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떻게, 어, 이제 이게 토지 매각을 할 수 있느냐. 어, 계산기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토지대 사십억 플러스 한 삼백 평 지으니까 한 십억 정도 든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한 오십억 정도 되는 거죠. 오십억 정도에, 어, 곱하기 오 퍼센트 정도를 계산을 하면 한 연 한 이억 오천 정도 나누기 십이 하면 월세가 나오죠. 그러면 한 이천백만 원 정도가 나와야 되는, 어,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어, 마스터리스로 이제 다이소 삼백 평을 이걸 집어넣는다 그러면, 어, 월세 계약을 이렇게 하겠죠. 어, 그 다음 뭐 저희가 렌트 프리를 줄 것이고, 하지만 어, 이 다이소라는 이 지금 현재 엘에이치 택지지구 한 일만 삼천 평 구도심에서도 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입지가 좋다라고 하면 어, 통건물로 다이소가 요즘에는 어, 짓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계약을 하고요. 계약을 한 상태에서 어, 지금 월세에 대한 구조 이런 것들을 집어넣고 어, 매각을 오십오억, 육십억에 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면 어, 실제로 음, 이 지금 비봉 엘에이치 택지지구에서는 다이소 통건물이 어, 이 입지 좋은 곳에 들어갈 것이고, 어, 그거에 맞춰서 어, 토지와 건축을 지어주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체력이 되시는 이제, 이제 뭐, 어, 지주분이어야 되고, 어, 건축주 분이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게 매칭이 돼서 어, 매각이 되는 이런 상황들을 어, 지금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솔직히 어, 다이소 통건물에서 이게 매출이 될까라고 했을 때, 현지 답사를 했을 때, 야, 여기는 다 채워졌고 초중고 다 있고 구도심이 있고 앞에 대로변 쪽으로 비봉 아이씨 쪽으로 가는 출퇴근로가 굉장히 많다. 앞으로 어, 이게 그 발전 가능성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어, 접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진행이 된다 하면 굉장히 재밌는 어, 삼백 평 다이소 마스터리스 매각 플랜이 어, 하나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를 이 시화나래부동산티비에서 또 피엠 전문 김피디 행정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런, 요런 컨셉으로 해서 지금 이제 반달섬에 있, 있는 땅이 아니라 이런 컨셉으로 어, 상품을 정말 극대화시켜서 매출이 잘 나오는 그런, 어, 그 상, 상황들, 이런 것들을 연출해서 어, 원분양가에 팔 수 있는 그런, 어, 이제 마스터리스 매각 플랜, 이런 것들은 어, 종종 어, 일어나고 있고, 현재 어, 지금 이제 부동산 쪽으로 그냥 어, 단순한 임차를 가지고서 이, 이 수익률을 올리기에는 너무나 어, 위험 요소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명품 브랜드를 넣고 진행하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많, 많이 이렇게 좀, 어, 다뤄질 것 같습니다. 어, 뭐 재미난 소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화나래부동산티비에서 직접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스토리화하면 굉장히, 어, 좀 그 부동산의 지식들이 쌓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 한번 올려봅니다.
어, 주말에도 열심히 어, 나와 있습니다. 이 라군 인테라스 일 차가 지금 입주가 굉장히 활발하고 그 앞에 횡단보도 드라이브존 어, 라군 에비뉴 상가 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최근에 청과물, 뭐 애터미 사무실, 그 다음에 커피숍 추가적으로 들어가겠다, 롯데리아, 그 다음에 뭐 에브리데이, 그 다음에 진짜 그 빵선, 그 빵집, 유명한 빵집이죠. 그 빵집, 이런 팀들이 들어오고 당구장, 볼링장, 뭐 롤러장 이런 것들이 지금 라군 어, 일, 어, 라군 에비뉴, 제이에스 라군 에비뉴 상가로 지금 어, 접근하고 계십니다. 어, 이런 그런 스토리도 제가 담아서 어, 설명을 계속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